무서워. 구급차 눌러봐. 구급차 어딨지? 구급차. 구급차 노래는 뭐야? 아이고, 눌러버렸어. 또 눌러줘.
하얀 자동차가 삐삐 내가 먼저 가야 해요.
소방차. 소방차! 그럼 얘는 누구야? 경찰차. 뭐 눌러야 돼? 이야. 이야. 버스는 어딨어? 버스 어딨지? 버스 어딨어? 아, 여기 누구 있어? 맞아, 버스. 얘는 어딨어? 오, 거기 있어. 에이. 우와, 맞아. 경찰차야. 경찰차. 우와. 헉, 소방차? 오, 소방차. 오, 잘했어요. 우와.
아니, 얘네 잘못했네. 경찰서 노래 말고 소방차 노래 만들었어야지. <laughs>
오. 오.
아니, 왜 소방차 노래 없는 거야? 전화해야겠네. 핑크퐁에. <laughs> 미치겠다. 아, 귀여워. 오, 그것도 있어? 이것도 있대.
봐봐, 봐봐.
뭐 나와야 돼? 소방차? 몰라. 이거 모르네. 소방차? 오, 맞아. 아니, 배는 뭐야?
아, 귀여워. 어, 왜?
유튜브에서.
어떡해. 이제 나온 걸 알아.